그 문제를 보면 거기가 사, 사 루트 오라고 나와 있고요. 밑변이 팔이라고 나와서 이등변이에요. 우리가 그 이등변이라는 성질을 알고 있으면 이렇게 해. 원에서 현에다가 여기 원의 중심에서 여기다가 수직으로 내리면 너를 둘로 쪼갠다는 사실도 다들 알 거 아니야. 그래서 사실은 이 길이는 이 루트 오라고 쓰고 이 루트 오라고 쓰고 생각이 든단 말이야. 당연히 너의 길이도 사랑 사랑 써져. 그런 상태에서 문제에서 물어보는 게 어떤 길이를 물어봐? 오디라는 길이랑 오이라는 길이를 물어봐. 여기까지 이해됐어? 근데 원에서 제일 중요한 거 결국 중심하고 반지름을 잡을 수 있냐 없냐야. 잘 봐. 여기서 여기까지 이런 이야기를 했을 때 너는 반지름이라고 나는 하고 싶어. 그러지 않겠어? 응. 그러면 여기 길이는 내가 적어도 피타고라스 정리로 뭘 구한다는 이야기가 가능하지 않을까 싶어. 그랬을 때 사실은 여기의 길이도 뭔가의 반지름이라고 표현이 가능하잖아, 아가들아. 말이 됐어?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첫 번째로 이런 길이를 만들어낼 수가 있어. 여기가 직각이면 여기가 A고 여기 H라고 쓸 거야. B, H라고 쓰면은 이 길이가 사 루트 오래, 여기는 사래. 여기는 얼마라고 쓰는 거야? 팔이라고 쓰겠지. 그런 상태에서 이 길이는 팔에서 R을 뺀 거네.
말이 이해됐어? 그러면 안쪽에 삼각형이 또 직각삼각형이 보여. 여기는 팔 마이너스 r, r 사래. 그러니 r제곱은 팔 마이너스 r에다가 제곱하고 사의 제곱을 한 거니까 육십사 마이너스 열여섯 개 r, r제곱 플러스 열여섯 개가 r제곱이라고 해요. 열여섯 개의 r은 육십사랑 십육을 더하니까 얼마야? 반지름의 길이는? 반지름의 길이가 오가 나왔다는 것은 어디를 구할 수 있어? 오디의 길이를 구할 수 있어. 오디의 길이를 구하러 갈 거야. 어떻게 생겼는데? 이렇게 생겨가지고 여기가 직각이고 D라면서, 그리고 여기가 오라면서, 여기가 반지름 얼마가 나왔는데? 오가 나왔고, 여기서 여기까지는 아까 이 루트 오라면서, 여기 길이 구하라는 거잖아. 오의 제곱에서 이 루트 오의 제곱을 빼시면 나오겠네. 이해됐어? 루트 이십오에서 이십을 뺐으니 답은 루트 오. 이게 한 개 있니? 두 개 있니? 두 개 있으니까 답은 이 루트 오라고 하겠죠. 십 번 뭐라고 돼 있냐? 이등변 삼각형 외접원의 반지름의 길이를 구하세요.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외접원의 반지름. 이등변 삼각형이야. 그러면 여기에서 이렇게 수직으로 쭉 가셔서 여기까지가 말이 되겠네. 그러지 않겠어? 근데 여기 길이가 팔이야. 여기는 십이라고 써져 있으면 여기 정도는 뭐라고 쓰는 게 당연하겠다. 얼마? 육. 그럼 이 길이의 이름은 반지름에서 육을 뺐어요. 이 삼각형 직각삼각형 보이시나요? 라고 물어본다면 알 마이너스 육, 팔, R. 뭐 하고 싶어? 피타고라스를 쓰고 싶어. 그렇지 않니? 열두 개의 R은 하나, 둘, 셋, 넷, 백. 이로 나누니까 육, 오십인가? 이로 또 나눠지네? 그래서 뭘 구하는 건데? 외접원의 반지름은 이렇게 나온대. 십이 번에 그러면 두 번째 문제가 질문이 있으니까 풀어봅시다. 여기서 여기다 수선의 발 내리는 거는 할 수 있고, 그러니 여기가 반지름이니까 너 이십 도, 너 직각, 뭐 이쪽의 이야기는 뭐 칠십 도 알겠고, 뭐 얘가 사라는 건 내가 안 구해도 알 것 같고. 됐어요? 안 됐나요? 여기는 몇 도예요? 외곽 정리하시면 사십 도. 그리고 여기는 오십 도가 되겠죠. 이해됐어? 네? 어머나.
내가
어.
자, 이렇게 생겨먹은 녀석인데 여기 A부터 B까지 요 녀석의 길이를 구해달래요. 맞나요? 잘 봐요. 나는 여기서 여기까지 보조선을 그려봤어. 그치? 여기 직각인 건 알네?
네.
이 초록색 길이가 얼마가 돼야 되냐? 이 P겠지 아마? 초록색 길이가 얼마가 돼야 돼? 삼 루트 오가 되겠지. 삼각형 A P O는 육 곱하기 삼 곱하기 이분의 일이라고 불러. 근데 삼 루트 오 곱하기 여기서 여기까지를 H라고 숑 볼 수 있지 않을까? 이해됐어? 선생님, 수직이 되는지 모르겠어요. 왜 몰라요? 현이잖아요. 중심에서 이 등분했으면 수직이죠. 이해됐니? H 곱하기 이분의 일이니까 열여덟의 이름은 삼 루트 오 H, H의 이름은 루트 오분의 육. 그래서 선분 에이비는 H가 몇 개 있대? 두 개 있대. 오분의 루트 오분의 십이는 오분의 십이 루트. 열여섯 번째 문제, 디피이의 둘레를 구하는 우리 예찬이의 질문. 원이란 녀석은요, 동그라미가 있을 때요, 여기 점 하나 찍고요, 여기서 여기까지, 여기서 여기까지 이렇게 접하게 그으시면요, 길이가 같아요. D라는 점에서 접선을 했으니 에이디랑 씨디랑 길이 같아요. E라는 포인트에서요, 같아요. 그 말은요, D, 디피이는요, 삼각형 디피이는요, 에이피 플러스 비피라고 쓸 수 있겠죠. 이제 는 또 이에이피라고 쓸 수 있겠죠. 문제에서 보니까 디피의 둘레 길이가 육이야. P에서 A까지는 얼마야? 얼마야?
B에서 A까지.
음.
그러면 이제
얘 둘레가 육이래. 그죠? 열여덟 번째 문제 볼까? 여기 중심에서 여기까지 접선해봐요. 조그만 안쪽에 반지름, 여기는 바깥쪽에 반지름. 이 길이는 루트 칠. 그죠? R제곱 마이너스 small r의 제곱은 칠이다. 근데 넓이 구하라며. 바깥쪽 넓이 R제곱 파이 마이너스 small r 제곱 파이는 얼마가 돼야 돼?
원나라 초기 수학책 어쩌고 저쩌고 나와 있어. 근데 뭔 이야기냐? 동서남북에 이렇게 원으로 이렇게 성이 있대. 그래서 여기에서 여기까지 걸어갔더니 이게 오라는 이야기. 그 다음에 이쪽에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쭉 걸어갔더니 여기가 얼마냐? 십이라는 이야기. 맞아요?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까지 쭉 해서 이게 십칠이라는 이야기가 되겠네요. 이해됐어? 그 열심히 써져 있는 한글을 그림을 그려보니까 이런 거잖아. 그리고 여기 직각이잖아. 내접원의 반지름이잖아. 십칠은 R 플러스 오에 R 플러스 십이에 십칠의 제곱이야. 그래서 뭐야? 반지름 구하세요. 뭐 어려운 거 아니죠? 괜찮아. 십칠의 제곱이 얼마나 게? 씨, 개잘해. R제곱 두 개, 열 개에다가 스물네 개를 더하면 삼십사 개, 이십오에다가 백사십사 더하면 씨, 왜 이렇게 잘해? 왜 이렇게 잘하지? 이 알의 제곱 삼십사 알 넘어갔더니 구, 구 빠지고 십육에서 이십팔을 뺐더니 이건가? 맞아요? R제곱 열일곱 개 육십 맞니? 삼이랑 십이겠네. 따라서 R은 삼이겠네. 왜 은재씨 원이 있어요. 그리고 뭔가 직각삼각형이 만들어져 있어요. 그런 상태에서 원의 반지름도 구해주세요. 여기서 여기까지는 사, 여기는 일이라고 할래. 너는 R이니까 너도 R이야. 말 되나? 그리고 여기서 여기까지 원래 길이가 얼마가 돼야 되니? 삼이니까 여기는 피타고라스 써보시게 생기지 않았어? 더 해야 돼? 일 제곱 플러스 R 제곱은 삼 마이너스 R 제곱 구, 육 알, R 제곱 넘어가니까 여섯 개의 R은 빼기 일은 팔, 반지름은 얼마? 삼분의 삼. 맞니?
이십팔 번 보면 원호의 넓이를 구해주세요. 원 넓이 구하래, 넓이. 반지름 찾아야겠네. 그 반지름은 슝, 슝 이렇게 되겠네. 이게 하나의 반지름이 되는 거네. 여기 길이가 이런 거래. 나는 여기에서 이렇게 수선의 발 내리면 너는 이거네. 너는 사네. 여기도 사가 되겠네. 말이 됐고 안 된 사람 피타고라스를 쓰고 싶게 생기지 않았을까? 어떻게 쓰냐? 잘 봐. 얘도 반지름이 될 거고 여기는 사에서 너를 뺐어. 여기도 사 빼기 너야. 인정? 에... 씨, 여기 접해야 되는데 미안해. 여기가 이거니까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는 팔 빼기 너야. 그지? 여기도 팔 빼기 너가 되겠지. 이해 안 된 거? 다 됐어? 여기가 아까 위에서 사 빼기 알이라면 여기도 쓸 수 있네. 팔에서 너에서 아이고 너를 빼시라면서 사 그리고 어, 사 끝이야. 아무것도 없네. 어쨌든 이런 삼각형이 나오니까 피타고라스를 쓰겠대. 여기는 십이 마이너스 이 알 됐어요? 십이 마이너스 이 알의 제곱은 사 제곱 플러스 사 알 제곱이니까 백사십사, 이십사, 사십팔, 그리고 너는 열여섯, 네, 알 제곱 숑, 숑 사십팔 개의 알은 백사십사에서 십육을 뺐으니 백삼십, 백이십팔인 것 같아요. 반지름 얼마가 돼요? 사로 나누니까 십이, 사로 나누면 사, 삼십이, 사, 이, 팔. 또 나눠지네. 사, 팔에 사, 삼. 그래서 원 넓이가 구분의 팔, 팔에 육십사 파이가 나오겠네.